아니, 내가 이런 귀여운 아이를 놓쳤을 리가 없을 텐데? 혹시 너...
어이, 무슨 일이야, 지단? 뭐 하는 거냐고? 아, 저, 저기... 저, 죄송합니다. 뭐, 뭐, 뭐야, 지금 거?
아, 멍 때리지 마. 방금 그 애가 가넷 공주라고.
뭐, 진짜냐?
아, 큰일입니다요.
큰일입니다요.
진짜 큰일입니다요.
프라레님에게 혼날 겁니다요.
서두르는 겁니다요. 파판 주인공들은 다들 약간의 바람기가 있는 것 같아.
어, 어. 맞아.
큰일입니다요.
약간 도적 캐릭터가 다 저래.
응.
식스에 나왔던 걔도 그렇고.
맞아.
그쪽이 아닙니다요.
알고 있습니다요.
정말입니까요?
뭐 정말로 정말입니다요.
수상합니다요.
뭐 수, 수, 수상하게 볼 상황이 아닙니다요.
어쨌든 지금은 프랄님이 있는 곳에.
그쪽이 아닙니다요.
아, 아, 알고 있습니다요.
정말로입니까요?
에이, 저, 저, 정말로 정말입니다요.
수상합니다요.
수, 수상하게 볼 상황이 아닙니다요.
프라레님이 있는 곳으로 서두르는 겁니다요. 프라레님,
큰일입니다요.
지금 아무도 들리지 말라고 명하셨다. 나중에 다시 와라.
긴급한 용건입니까? 그, 그렇습니다요.
긴급 중에 긴급, 초긴급 중에 초긴급입니다요.
그렇다면 내가 용건을 전해드리지요.
부탁드립니다요. 흠. 베아트릭스 녀석, 잘난 체하기.
그래서 용건은 무엇입니까?
가넷 공주가
이래 이래 저래 저래서
큰일입니다요.
아, 알겠습니다. 거기서 조금 기다려주세요.
어쩌다 보니 욕했는데 다 했는데?
그러니까.
<laughs> 연극을 즐기는 중이다. 볼일 있다면 나중에 듣겠네.
그게 사실은 카레님이 조금 전에.
아, 얘는 목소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고 보니 아까부터 가넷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군.
네, 네, 조금 전에 카레님이 국보인 펜던트를 가지고 어딘가를 발빠르게 사라진 듯합니다.
뭐, 뭐라고 꼬마 계집이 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 거냐? 베아트릭스 장군.
네!
그리고 다음은 거기 있는 그...
스타이너였구나?
어? 그렇다면은 쟨데? 스타이너 대장. 네. 서둘러서 가넷을 찾아오거라.
알겠습니다.
스타이너라면은 창세기 전에 흑태죠?
아, <laughs> 태자?
<laughs> 플루트대 집합이다. 근데 야, 사실 얘도 약간 개그 캐릭인데.
그러니까 목소리가 좀 진지하면 약간 좀 웃기게 해야 돼.
이런. 아무도 안 오는 거냐. 진지해서 더 웃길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죠.
스타이너 대장!
여기 집합했습니다.
뭐 하는 거냐? 너희들 겨우 두 명뿐이잖아. 남은 여섯 명은 어디 있는 거야? 기압이 빠져가지고. 불안해님의 명령이다. 빨리 옷 입고 공주님을 찾아내라고!
열심히 왔다 갔다 합시다 이제. 공주님 찾으러. 룰루 못 가네. 스타일은 아주 훌륭한 전사 캐릭터예요. 몸, 몸빵이 좋다고.
그렇죠.
<laughs>
말 걸어볼까?
배가 고픕니다요.
내 녀석들이 그런 소리밖에 안 하니까 알렉산드리아의 남자들이 별 볼 일 없다는 소리가 듣는 거 아니야? 어? 제대로 좀 하라고, 제대로!
그, 그게 말이죠. 뭘 듣든지 맞는 것만 먹을 수 있다면 뭐라고 해도 좋아요. 배가 고픕니다요.
정상들은 아니고.
음, 오합지졸이야. 다들.
하긴 나 같아도 그런 여왕을 따르면 호갑치졸이 될 것 같아.
돈만 잘 주면 열심히 따를 수도 있네.
어, 밑에 층으로 한번 가볼까?
밑에 층? 그러죠.
돈만 잘 주면 따른다라.
어, 돈만 잘 주면 되지. 월급만 짱, 짱짱 잘 주면. 월급, 어, 월급을 안 주는데, 어, 뭐같이 부려먹으면은 오합지졸 되겠지.
월급은 잘 주지 않을까? 이곳에 있는 시구인 치구인은 선대 알렉산드리아 왕이 가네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주신 것입니다. 없어.
없어요.
이게 달리기는 없나?
달리기 있을걸?
어디?
뛰는 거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러니까 있을 것 같은데.
아, 있네, 있네.
아. 어? 연극 중 상황인 모양이군. 하지만 연극이 끝나기 전에 공주님을 찾지 못하면 불안의 여왕에게 장난 아니게 혼나겠지. 게다가 또다시 베아트릭스들에게 그 웃음거리가 될지도 모른다고! 서둘러야 돼.
아, 여기는,
저 물이었구나.
어, 물이래, 물.
크, 뭐가 없어.
어디로 가야 되나?
불쌍하다. 왠지 얘도 좀 불쌍한 것 같아.
맞아. 말단이야, 말단. 나랑, 나랑 장군 같은데.
대장.
어, 어, 여, 여자애가 장군이구나.
장군은 그 여자애였잖아. 근데 뭔가 라이벌 구도를 만들고 싶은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지 사실.
그렇, 그렇지.
능력이. 여자애가 더 잘하거든. 아, 힘들어. 아니야, 힘들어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공주님을 찾지 않으면. 반대편에 있었네. 으, 저거! 가넷 공주님이 아니신가? 괴한에게 쫓아 쫓겨다니는 모양이군. 지금 도와드리러 갑니다요. 얘도 결국 갑니다요야? 연애질인 것 같은데? 얼굴 표정이?
그러니, 그러니까.
역시나.
역시 걔도 캐릭터야.
어라, 가넷 공주는 어디로 갔지? 으,
쫓아가죠.
뛰자. 야! 뭐하는겨? 잠깐! 니 말이야. 나한테 부딪혀놓고 사과도 없어?
아, 네, 죄송합니다. 사정이 있어서 조금 서두르고 있어서요.
참말로 내 지금부터 무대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 가스나 황당하대, 응? 그런 것보다 얘랑 얘기 좀 할게. 봐라! 그런 거라니 뭔 뜻이래, 응? 아, 아 루비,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흠, 겨우 포기한 모양이구나. 뭐 계획하고는 틀리지만 이걸로 납치 작전은 완벽하군.
당신, 어, 혹시 이 극장선의 관계자세요?
후, 곤란한데? 역시 들켰었나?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저, 저는 알렉산드라의 공주인 가네텔 알렉산드로스입니다. 당신을 믿고 부탁이 있어요. 지금 당장 저를 납치해주지 않으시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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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엉망진창이. 아, 공주...
아, 추적자가 온 모양이에요.
어떤 사정이 있는 모양이네. 뭐 좋아, 여기는 나에게 맡겨두라고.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공주님, 지금부터 제가 귀하를 납치하여 드리겠습니다. 아이, 왜 허둥지둥하고 있는 거야? 가넷 공주 걱정하지 않아도 좋아. 이 녀석은 동료, 신하라는 녀석이야.
그, 그래요?
아, 얘 목소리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거 참 놀라게 해드려 정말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뭐 그 얼굴이면 가넷 공주가 놀라는 것도 무리는 아니야. 뭐라고? 이래봬도 매일 아침 정성스레 손질하고 있어. 그럼 따라오라고. 좋아, 신하를 쫓아가자. 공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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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님! 빨리 좀 쫓아오라고!
네, 네, 죄송합니다.
공주님. 아, 신하, 이쪽은 막다른 길 아니야? 흠, 이럴 줄 알았어. 잘 봐. 흠. 이런 장치를 만들어놨지. 공주님? 자, 뛰어들어. 공주님, 이 구멍 속에.
제, 제, 제가 가겠습니다.
아이, 뭐하냐고, 이 자식!
아, 대장 못 움직였어요.
이런 빌그먹을. 구멍만 막아놨네.
그러니까. 헤헤, 성공이군.
오호, 개였구나.
꽤 날렵하군 공주. 한눈에 반해버리겠어.
그, 각오를 정하고 성을 나왔으니 이 정도쯤이야 해야죠.
정말이지 공주님이라는 거지. 아까운걸?
그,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자 가시죠.
말을 걸어.
말 걸어볼까? 나가버렸네. 오! 기다려라. 공주님, 스타이너가 도와드리러 등장하였습니다.
가래님 안심하십시오.
잘한다 플루트네. 창설 이래 최고, 최고의 팀워크로군.
<laughs> 랄즈 괜찮아? 우리들이 무사히 납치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내도 뭐하는 놈이야! 가넷 공주를 보호하는 것은
우리들이다!
좁혀져.
스타이너 열심히 후드려 팹시다.
은근 오프닝이 되게 길었네 이거. 이놈들 공주님을 속이고 이 악당들이.
공격.
훔치기 한번 해보죠. 뭐 있을까?
훔치기. 가죽 모자로
가죽 모자를 훔쳤다.
육밖에 안 달아.
저러니까 장군이 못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더 있을까?
훔치지 못했다.
역시 한 개만, 한 개면 끝이구만.
어. 어, 신나 죽었어.
어?
역시 약해 빠졌구나.
딱 봐도 요리사처럼 생기지 않았어?
빗맞침.
오.
어, 못 쓴다.
이렇게 된 바에. 오호. 다, 당했다. 섣부르게 알 수 없는 기술을 쓰지 않도록. <laughs> 뭐야 이게?
수리벌레는 정말 싫어.
자, 지금이야.
오늘 밤은 드디어 우리 딸 코델리아 공주와 슈나이더 왕자와의 결혼식. 이것으로 슈나이더 왕자는 마 우리 마음대로, 그리고 사슴국도 우리 마음대로. 그 <laughs>
수상한 남자를 잡아왔습니다.
이거 재밌구만. 이거 마커스 아닌가? 얼마나 네가 코델리아를 사랑하고 있다고 해도, 그리고 얼마나 코델리아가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해도 네 녀석 같은 신분이 낮은 녀석과의 결혼을 인정할 수 없다. 이 종이 세 번을 울렸을 때 네 녀석은 사라져줘야겠다.
어, 어쩔까요? 막다른 길이에요.
흠, 난처하네. 지단 넘버 투의 다심요. 좋아, 가넷 공주 이쪽이야. 흠, 그렇게는 안 되지.
남은 한 번. 그 공주님.
모두들 연기를 계속해줘. 어라, 여긴 어디지?
그, 코델리아.
어, 어,
연인역의 마커스야.
어, 어, 마커스.
좋아, 잘하고 있어.
아, 연기 조금 흥미가 있었거든요.
모두들 좋아, 계속하자고. 불안의 형도 보고 있을 테니 말이야.
마커스, 만나고 싶었어요. 이제 떨어지고 싶지 않아요. 이대로 저를 어디론가 데려가 주세요.
어떠신가래요? 두 사람의 사이를 인정해 주시오.
그렇게는 안 돼. 하, 이제 떨어지고 싶지 않다고. 안 되지, 안 되고 말고. 코델리아는 슈나이더 왕자 결혼할 것이다. 그렇지, 슈나이더 왕자.
에, 에. 저, 저하고 공주님이 말입니까?
에이, 칼을 겨눈 녀석은 전부 죽여라.
아파! 도망가자!
코델리아여, 자, 아비와 같이 성으로 돌아가는 거다.
시, 싫어요. 저는 더 이상 싫다고요.
코델리아, 더 이상 아비를 곤란하게 하지 말아주렴. 너를 위해 결정한 결혼인 게야. 이해, 이해해주려무나. 그렇게는 안 되지, 레오. 지금이야말로 울분을 풀 때 부모 연수 그리고 사랑하는 코델리아를 위해 이 칼에 모두 한을 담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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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고!
마커스. 미안해요. 이런 사람이라도 제 아버지입니다.
공주님.
코델리아.
아버님, 제멋대로 굴어 죄송했습니다. 부디 마커스를 용서해주세요.
이럴 수가. 더 이상 코델리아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는 것인가? 더 이상 코델리아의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없는 것인가? 이렇게 된 이상 나는 더 이상 살아갈 의미가 없다.
자살? 마커스!
그 올해 연극 정말 재밌구만. 그 눈물 나게 해주는군. 그러고 보니 가넷은 어떻게 된 거지?
격정적으로 우시네. <laughs> 우리 형, 우리 형님 격정적으로 우시.
그 좋은 연극이었다.
음, 그, 그러네.
이러니 힘내서 지붕 타고 보람 있는 거지, 안 그래? 아, 자, 도망가자.
멈춰라! 어?
멍청이 두고 간다. 아비를 용서해주렴.
공주님. 제, 죄송, 죄송합니다.
멈춰라.
오지 마! 어?
아, 뜨거워. 난 이제 주랑이다. 이걸로 극단 타라탄스도 끝이구만.
가넷 공주, 도망이에요. 뭐, 뭐가, 뭐가 뭔지 영문을 모르겠어.
스타이너, 이제 더 이상 저를 쫓아오지 말아주세요.
대장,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으, 으, 스타이너.
그렇게는 안 됩니다.
여전히 고지식하네.
이런 녀석은 내버려두고 빨리 가자. 공주님. 어이, 너 괜찮아? 그, 조, 조금 그런가 뿐이야. 공주님, 각오하십시오.
패서 들어가려고.
양아치네.
응. 아.
어, 모르고 공격해버렸네.
오케이.
얘는 공격일 거고.
얘를 여기까지입니다. 대장, 도망가시고 있어요.
스타이너한테 먼저.
매기. 파이어.
이거 원래가 이렇게 많이 가렸었나?
뭐? 아이, 매기 이거?
음. 비비 죽겠네요.
케알. 어, 많이 차.
파이어. 헤이트 늦겠어!
내 녀석들 그러고도 플루트의 대원이냐? 어, 오늘 뭔가 어색해가지고.
그러니까 더빙 너무 오랜만에
어, 삼 개월쯤 만인가?
졌네.
준비 완료했습니다.
아,
이쪽도 오케이다.
좋아. 출발이다.
라자. 며칠 지나면 안정권이 올라, 올라가겠죠?
그렇지.
오, 귀엽다.
보스전. 소환은 아직 못하고.
엄마를 쓸 수도 없고.
음. 커진다.
아저씨, 뒤 좀 봐. 아, 아니구나, 얘구나. 흠, 아저씨, 뒤 좀 보라고. 흠, 그런 수법은 안 통한다.
스타이야 스타이너 뒤를 봐!
아, 스타이너밖에 공격이 안 되나?
커진다. 이벤트전인데 이거?
에, 어.
에이, 포기하라고. 봄이.
얘는 마법이 있나? 메테오가 있어?
메테오? 봄에 폭발할 것 같습니다요.
그런 수법이 안 됩니다.
터지겠다.
터지면 안 되는 거 아니겠지 설마?
이벤트전인데 뭐.
어, 더워. 이거는 저거 딱 끝내고 물이 올랐을 때 했어야 되는데 사실.
아, 역전재판.
어. 떠, 떨어짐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제부터 시작이네요.
이제 인트로 끝난 거죠. 이제 쓸데없는 캐릭터 좀 줄어드니까.
그렇지. 이제 메인만 남았거든요, 거의.
음. 꼬마 계집애가 아직 어린애라고 생각했더니 설마 저렇게 대담한 행동을 생각하고 있었다니. 전, 선. 그것은 이제 쓸 수 있게 됐나. 벌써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요.
카레 공주 따위 한 방입니다요.
누가 죽이라고 했느냐. 가넷은 반드시 살려 데려와라.